24일 농심의 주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농심은 시장점유율 반등 기대감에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24일 종가는 18,500원 오른 32만 7천원에 장을 마쳤습니다. 농심은 52주 최고가는 34만 4,500원, 최저가는 27만 500원입니다. 농심은 제품 판매가격 인상과 시장점유율 반등으로 실적 개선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미국 등 해외시장에서도 간편식에 대한 수요가 늘면서 지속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농심의 분기별 매출액은 늘고 있지만 영업이익은 기복이 심합니다. DB금융투자는 농심의 지난해 4분기 매출액이 6,735억 원, 영업이익이 300억 원에 이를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농심의 최대 주주는 농심홀딩스로 지분 32.72%를 갖고 있습니다. 농심홀딩스 최대 주주는 신동원 회장입니다. 농심은 외국인의 비중이 12.9%, 소액주주 비중이 44%에 이릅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TV가 특허 출원한 BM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